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28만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30만원을 유지를 해주고 있죠. 여기서 이 종목은 27만 5천원 부근만 지켜준다고 하더라도 35만원 부근까지 다시 한번 탄력을 받으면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장대 양봉 이후에 살짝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올라왔죠. 여기서도 이번 주에 30만원만 유지를 해주더라도 다음 주에 27만 5천원 이 가격대만 지켜주면은 추가적인 상승은 언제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월봉상 연봉상 흐름은 아직은 상승의 힘이 강해 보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 30만원만 유지를 해주면은 이번 주에도 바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고, 조정이 나온다면 27만 5천원 지켜주면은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32만 5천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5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27만 5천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30만원 유지를 해준다면 32만 5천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진원 SK바이오사이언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일 또 우리 종목 날라가나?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노? 또 날라가나 또. 아, 오늘 멤버십 가입하는 게 좋을걸요? <laughs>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가입하는 게 신의 한 수가 아닐까.
자, 캐리소프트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를 잡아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만들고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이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얘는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